꿈꾸는 사람이 가장 혜택을 누리는 좋은 게 뭔지 아세요? 꿈꾸는 것만큼 연단에서 성장시켜 주세요. 제가 그거를 지난 30년 내내 경험했습니다. 아무런 꿈도 안 꾸고 그냥 교회에 가지고 무난하게 그냥 설교나 하고 주중에는 뭐 골프나 치러 다니고 뭐 또 뭐가 있지? 어실렁 어실렁 이렇게 목회하면요 고생 안 해요. 그 대신에 성장 없습니다. 우리 29 예비 담임 목사님들 어떨 때 보면 되게 안쓰러워요. 다 설교 잘하죠? 성격 좋죠? 인물은 여러분이 다 확인해 보실 수 있고, 굳이 뭐 29 이 일만성도 파송 운동이라는 이런 어마어마한 이름 아래 안 모여서도요 청빙 받아가거나 개척하거나 목회 잘하실 분들이에요. 근데 지금 여기에 지금 29 예비 담임 목사로 세워지고 나서 저들이 겪어야 되는 마음고생부터 시작해가지고 말로 다 할 수 없는 어려움을 겪거든요. 안쓰러워요. 그러나 한 번도 저는 불쌍하게 생각한 적은 없습니다. 왜? 저렇게 마음고생하는 만큼 단련되고 마음고생하는 만큼 성장할 거니까요. 그래서 저는 우리 교회의 교역자들이 부임하면 항상 이야기해요. 성장통이 필요하다. 목회자는 너무 행복하기만 하면 그 문제다. 그거는 아파야 된다. 괴로워야 된다. 그 대신에 불필요한 소모적인 그런 통은 할 수 있는 대로 피하는 게 좋고, 저도 또 그거 원하지 않아요. 뭐하러 쓸데없는 거 가지고 괴롭힙니까? 진짜 괴롭히지 않습니다. 그 대신에 성장통은 필요하다. 그래서 제가 막 얼마나 부교역자들한테 무섭게 밀어붙이는지 몰라요. 딱 부임하면은 제가 먼저 잔인한 짓을 해요. 다 그때 한 가닥 한다, 한 가닥 하던 사람이라고 자부심을 갖고 모여들었을 텐데 첫날 제가 바로 그걸 직격탄으로 날려요. 내가 보니까 당신은 무슨 뭐 자기를 스스로 차범근이라 생각하는데 내가 보니까 동네 축구 차범근이다 그거. 이게 얼마나 잔인한 말이에요. 요즘으로 치면 그 동네 축구 손흥민이다. 몰랐지 그거. 거품 다 빼라. 뭐 그렇게 대단하다고 스스로 생각하느냐. 진짜 손흥민이 아니고 그 동네 축구 손흥민이다. 제가 왜 이런 과장된 자극을 줘야만 합니까? 성장통을 위해서 필요하거든요. 꿈을 가지면 그때부터 그냥 고생 끝 행복 시작, 가나안에 갔더니 막 완전히 그냥 막 돌침대부터 시작해가지고 막 모든 게 다 누워있는, 그거는 인간의 타락에서 나온 잘못된 생각이에요.
거기에 악한 가나안인들이 있어야만 해요. 거기에 우상 숭배가 만연해야만 해요. 왜? 그래야 그것과 싸우는 과정에서 은혜를 구하고 기도하게 되고 그러는 과정에서 성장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성장하고 싶지 않으세요? 꿈을 꾸세요. 꿈꾸면 꿈꾸는 그 무게만큼의 하나님이 우리를 키워주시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너무나 하나님 앞에서 이 은혜를 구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